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주어졌고 지엑스가 주어졌고 h는 f와 g의 곱이다. 에이치 마이너스 일의 최소값. 에이치엑스 위에 어떤 점에서의 접선의 x축이고 에이치엑스 절대값하고 x축의 평행한 직선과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 최대값이 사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일단 에프 일 차 함수고 여기 f가 그대로 다시 들어가네. 그럼 여기는 이 차가 되고 다시 적분해서 삼 차 함수가 되겠네요. 삼 차. 그럼 에이치엑스는 일 차 곱하기 삼 차가 돼서 최소, 아, 최소가 아니라 사 차 함수가 되겠네. 그죠? 사 차 함수다. 그럼 h를 잠깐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에이치엑스는 어떤 점에서의 접선이 x축이니까 x축에 접한다는 얘기고 뭐 이런 거? 접해야 되겠죠. 그렇죠? 사 차가 뭐 이렇게 접할 수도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두 개 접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접할 수도 있죠. 삼중근을 가질 수도 있고 뭐 어떤 경우를 따지던 간에 이제 근의 개수로 한번 따져보면 x 빼기 a라는 이 제곱의 인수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네. 그죠? 에이치엑스가. 그래서 f라는 요 함수 인수가 하나 있죠. 삼 엑스 더하기 a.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a. 그 점하고 여, 지엑스가 제로가 되는 포인트가 겹치면 되겠네? 그럼 어떻게 f가 삼 차니까 f랑 g랑 합쳐서 뭐 얘가 일단 g가 중근을 가지고 있고 아니면 f의 근하고 g의 근이 겹치는 경우 뭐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하겠네요. 그럼 일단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g'x는 g'x는 x 더하기 a의 에프엑스니까 삼 엑스 더하기 a가 되겠네요. 그죠? 그쵸? 그럼 g'x가 일단 오 여기가 그죠? 일단 마이너스 삼분의 a랑 마이너스 a를 극값으로 가지는데 a의 부호를 지금 모르기 때문에 나누어서 한번 해결을 해볼게요. 첫 번째, a가 영인 경우 a가 영인 경우는 g'x가 x 삼 엑스 세제곱이 되고 아, 삼 엑스 제곱이 되고 지엑스는 x 세제곱 플러스 뭐 k라는 꼴이겠죠. 근데 우리가 g라는 함수에 또 알 수 있는 게 여기를 보면 또 당연히 지투가 제로라는 거 알 수 있죠. 음. 그럼 지엑스는 팔 더하기 k, 팔 더하기 k가 제로가 되면서 x세제곱 마이너스 팔, 뭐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올라가겠죠. x세제곱 마이너스 팔, 뭐 그럼 이렇게 여기가 마팔이 되는 이 지점인데, 그럼 이거 마이너스 이일 때 제로라는 게 여기서 처리가 되는 거야. 이일 때 제로가 되는 게 이일 때 제로.
그럼 지엑스가 이렇게 되고 f란 함수가 a가 제로면 f란 함수는 삼 엑스가 되겠죠. 그렇죠? 삼 엑스? 삼 엑스는 f란 함수는 그냥 뭐 이렇게 지나가니까 중근이 생길 수가 없죠. 여기 근 하나, 여기 근 하나. 그럼 두 개짜리라서 불가능. 그럼 a가 영은 안 되고, 두 번째로 그럼 a가 양수인 경우, a가 양수가 되면 여기는 여기 g' 그래프가 일단 그 값을 마이너스 삼분의 a랑 마이너스 a로 가지는데 a가 양이면 마이너스 삼분의 a, a가 양이면 마이너스 a, a가 한 뭐 삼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건 마일이고 얘는 마삼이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분의 a 뭐 요런 값이겠죠? a가 삼이면 마일이고 마삼 이렇게 되고, 그럼 여기에서는 우리가 얘가 f고 어 삼차함수 비율 관계를 좀 써서 그럼 여기 그었을 때 요 점이 어떻게 되죠? 이 대 일이니까 여기가 그냥 영이 될 거고, 그죠? 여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이가 되겠네, 그죠? 두 칸 한 칸, 그죠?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지이가 제로라는 걸 알고 있죠. 지이가 지금 난 g를 그린 건데 얘가 어, 영이니까 이가 여기 있겠네, 그죠? G. 그럼 여기가 x가 이라는 점이고 여기가 이제 실제 x축이 되겠네요, 그죠? A가 양이 되면 마이너스 삼분의 a도 당연히 다시 여기에 있으니까 중근이 생길 수가 없죠. 여기서 근 한 개, 여기서 근 한 개죠. F 얘도 그럼 불가능하네. 그래서 이제 a가 음수로 해서 처리를 해보면 세 번째 이제 a 음수로 한번 가볼게요. 이거 좀 지우고 갈게요. A가 음수면, 자, a가 음수인 경우는 a가 음수인 경우는 에프엑스가 음, 요, 요 함수부터 지엑스부터 그려보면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삼분의 a, 마이너스 삼분의 a, 마이너스 a가 여기 있고 마이너스 삼분의 a가 여기 있으면 되겠네, 그렇죠? A가 음수니까. 그럼 아까랑 동일하게 일단 x축을 한번 쫙 가져와 보면 얘는 삼분의 a니까 얼마가 되면 되죠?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이, 여기도 동일하게 여기가 영이 되면 되겠네, 그죠? 그죠? 그럼 우리는 이에서 영이라 그랬으니까 어, 이가 될 수 있는 값이 이걸 한번 잘 생각을 해보면 그죠? 얘가 이가 되면 여기가 x축이 되겠죠. 다시 하면 여기가 x축이거나 여기가 x축이거나 요 라인 x축이거나 요 라인 x축이면 되겠죠. 두 가지로 나누어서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면 여기가 이제 x축인 경우죠. 여기, 여기 라인이. 그럼 얘가 이 제로일 수가 있고 아니면 얘가 이 제로일 수도 있는 거죠. 여기가 x축인 경우는 여기가 이 제로일 수 있고 얘가 어, 얘는 이 제로가 될 수가 없겠네요. 그럼 일 번 케이스, 이 번 케이스, 삼 번 케이스 이번에 또 따로 나누어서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자, 일 번인 경우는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a가 마이너스 삼분의 a가 지금 이니까 a가 마육인 경우입니다. a가 마육. 그죠? 이 번 케이스는 여기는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이가 이니까 그죠? a는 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 경우. 그럼 세 번째는 얘가 이인 경우는 음, a가 마 이인 경우겠네요. 그죠? 세 가지 그림을 그려봅시다. 세 번째 a가 마 이인 경우. 그럼 a가 마이너스 육인 경우는 이제 함수 자체가 a가 마 육이니까 얘가 이고 얘가 이 제로, 얘는 a가 마 육이면 마 육을 여기 집어넣으면 팔이 되겠네. 그죠? 팔 제로. 그럼 이 g란 함수가 이에서 접하고 팔에서 만난다. 최고차 계수는 일이겠죠? 당연히 아까 여기 어, 지엑스는 여기서 x 세제곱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구조니까, 그죠? 삼 엑스 제곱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음, 에이치엑스는 에이치엑스가 아니고 에프엑스죠. 에프엑스는 삼 엑스 더하기 a니까 에프엑스는 삼 엑스 빼기 육. 그럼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럼 에이치엑스는 삼에 x 빼기 이의 세제곱 x 빼기 팔이네. 그죠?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이에서 삼중근, 그 다음 팔에서 만난다, 지난다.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죠? 얘가 에이치엑스가 되고, 그럼 얘 뒤집어 올라갔을 때, 뒤집었을 때, 뭐 뒤집어도 어차피 교점에 x축과 평행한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난다. 가능하겠네요. 최대값. 그럼 얘가 일단 가능하니까 여기서 h 마이너스 일을 구해보면, 여기서 이제 h 마이너스 일을 구해보면 h 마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마 구네. 그죠? 그럼 결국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서 플러스가 될 거고 삼이 몇 개죠? 네 개, 두 개, 여섯 개네. 그죠? 그럼 구구구, 칠백이십구 이렇게 되겠네. 얘는 가능한데 어, 일단 P분의 Q꼴이라 그랬기 때문에 아닌 것 같아요. 답 구조상. 그럼 A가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 경우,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이제 구조로 써보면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이거 어떻게 될까요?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여기가 이 콤마 제로가 된다 그랬죠. 이 콤마 제로가 되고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해당되는 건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해당되는 건 어, 이분의 일이겠네. 그죠? 이분의 일. 그쵸? 그럼 이제 지엑스라는 함수는 x 빼기 이분의 일의 제곱 x 빼기 이 이렇게 처리가 될 거고, 에프엑스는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삼에 x 빼기 이분의 일. 아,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이치엑스는 삼에 x 빼기 이분의 일의 세제곱에 x 빼기 이네. 그럼 얘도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분의 일하고 이를 지나겠네요. 그죠? 됐죠? 얘도 뒤집어 올리면 뭐 동일한 모양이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 h 마일은 삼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이십칠, 그 다음 마일 들어가면 마 삼이겠네요. 그렇죠? 그럼 플러스가 되고 팔분의 음 얘는 맞죠? 마 삼 플러스가 되고 삼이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백사십삼이겠네요. 그렇죠? 음. 그럼 여기는 p분의 q가 팔분의 이백사십삼이 되고 얘가 최소값이라면 이백오십일이 답이 되면 되겠네요. A가 마이너스 이일 때가 아직 남아있으니 a가 마이너스 이까지 이제 처리를 해보면 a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그래프가 음, 요렇게 해서 여기가 이 콤마 제로를 지나고, 그쵸? 그럼 여기가 뭐 a가 마이면 여기 영이고, 그죠? 음, 요렇게 되면 되겠죠? a가 마이. 그럼 지엑스라는 함수는 x의 x 빼기 이의 제곱, 그죠? 그럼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a가 마이가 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돼서 에이치엑스는 어, 삼의 x 빼기 삼분의 이, 그 다음 x 하나 있고 x 빼기 이의 제곱이네. 그럼 삼분의 이를 지나고 영을 지나고 삼분의 이를 지나고 이에서 접하네. 그럼 내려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하겠네요. 그럼 얘는 뒤집어 올려버리면 최대값이 사가 아니죠. 틀렸다. 이렇게 되면 결국 답은 P분의 Q 얘가 되고 P 더하기 Q니까 답은 이백오십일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까지입니다.